안녕하세요. 미니징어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최윤수님이랑 교환을 했어요. <clears throat> 학원을 같이 다니는데 그쪽에서 교환을 했고요. 네, 일단은 교환한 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진짜 되게 푸짐하게 주셨는데, 왕소소? 이게 왕소소인가요? 초점이 안 잡히는데. 왕소소 주의. 왕소소 주의. 자, 보내요. <laughs> 이름을 빨강색으로. 보내요 최윤수, 왕소소 주의. 받아요 미니징어. <clears throat> 주셨는데 되게 되게 푸짐해요. 이만큼 주셨습니다. 정말 많이 주셨는데 일단 볼게요. 샷, 우르르 샷. 일단 한 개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량이 제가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중간에 끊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덤이 몇 개로, 물품이 몇 개로 이어져 있는데 이거고 몇 개로 이어져 있네요, 진짜. 대박. 그쪽에서 학원에서는 꺼내보진 못했어요. 체크리스트. 그냥 그쪽 물품 소개에서만 봤지 학원에서는 안 꺼내봤어요. 체크리스트. 와, 진짜 많이 주셨어요. 어쨌든 이거는 영상 끝나고 나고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한 개는 더, 그럼 두 개 주셨다는? 통이 크시네요. 떡매에다가 <clears throat> 두 장 있습니다. 5장 모을게요. 3장만 더 있으면. 그 다음에 일단 DIY부터 바나나 케이크. 여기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목공풀, 바나나 시트, 이쑤시개 2개, 그 다음에 바나나 고퀄 토핑이 왔습니다. 또 <clears throat> 체크리스트, 이렇게 바나나 케이크 DIY고요.
덤이 어느 거지? 덤. 두께샷. 거의 다 이런 두께던데 진짜. 아, 대박 많이 주셨어요. <gasps> 오, 그릇. 일단 <clears throat> 스포이트. 이거 그거 포쿠에 있는 스포이트 같아요. 미니미니. 미니미니 스포이트 있고요. 넣으면서 할게요. 삼각형 물통. 포핑쿠킨 포쿠 있는 거. 이게 4cc예요. 4cc. 그래서 적혀있어서. 흰색 종이 doily paper 같아요. 도패인데 진짜 많아요. 와, 대박. 이렇게 작은 거는 하나도 없었는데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후기 꼭꼭 올리라고 해서 어제 거를 오늘로 당겼어요. 오, 그릇 두 개. 그거 쇼핑몰 토핑. 아, 쇼핑몰 그릇. 죄송합니다. 어쨌든 되게 많이 주셨네요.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자, 이건 비싼 건데? 비싼 거 같은데. 오, 이건 처음 봐요. 두께가 장난 아니네. 이 그릇 두 개 있고요. 그릇 두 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물품 원이, 물품 원. 두께샷. 이것도 정말 상당치가 않네요. 유광 바니쉬. 오, 되게 많이 줬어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세지는 않았어요. 냄새. <gasps> 왜 이렇게 많이 줬대 얘? 어머나. 테이프로 꼼꼼하게 붙여서 줬네. 진짜 많이 줬다. 진짜 이만큼 줬어요, 이만큼. 우와. 대박 많이 줬습니다. 이렇게 많이 있고, 생크림. 아, 이거 가제비. 가제비였나? 그거 몰드. 조개 몰드예요. 알약 틀 3개 줬습니다. 알약 틀 이런 모양은 없었는데 별로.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머리끈. 고무줄 머리끈이고요.
물품 2. 바로 나왔네. 두께샷 대박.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딱 봐도. 일단 이거는 천사 점토. 완전 많이 주셨대요. 그것도 큰 지퍼백에 꽉꽉 담아서. 목공풀. 아, 저 목공풀 아직도 안 샀어요, 지금. <laughs> 문구점에 요즘에 갈 일이 없어서. 꼬치. 오, 긴 꼬치. <clears throat> 다현이가 준 거 거의 다 써서 조금밖에 안 남았었는데. 이게 경화제, 레진 경화제 많이 주셨습니다. 진짜 많이 줘요. 이게 바람이 아니에요. 공기가 아닙니다. 레진이에요. 주제. 경화제가 더 많이 있는 듯 합니다. 네, 경화제 주제. 여기는 여기서 뜯으면서 봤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뭐지? 생물에? 아닌데? 수제 튀김가루. 아, 직접 만드셨나 본데요? 오, 신기함. 신기방기. 이렇게 수제 튀김가루까지 해서 물품 2고요. 몇 개로 나누어진 게 대체? 이게 물품 3. 두께샷 딸랑딸랑 소리. <gasps> 젤리. 레진. 레진 젤리. 오, 귀여워. 레진 젤리. 포도맛, 청포도맛? 젤리하고 통까지 주셨네요. 통 크신 분. 젤리. 저보다 동생이어서 학원에서는 말을 놔요. 돈가스 똥손주의? 똥손인가? 별로 그렇게 똥손인 건 아닌데. 네, 똥손 아니에요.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정도면은 잘 만든 거죠? 똥칼 토핑. 블루베리, 고구마, 당근, 망고. 당근, 망고. 망고도 있나? 망고도 있구나, 여기. 망고. 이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물의 갈색. 갈색 있고요. 거의 고동색 정도의 고동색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내일 롯데월드를 가거든요. 그쪽에서 동영상을 찍을지는 모르겠어요. 놀이기구 탈 때. <laughs> 고칼 토핑. 잡소리해서 죄송합니다. 많이 줬어, 나보다. 이게 얘가 교환을 몇 번 안 해봤다는데 뭐 이 정도는 많이 한 실력인데. 두께샷. 물품 사고요. 일단 볼게요. 이거는 솜. 부드러운 솜. 이런 재질이 좀 부드럽더라고요. 그 다음에 섞을판 빨리 해야겠다. 시간이 벌써 10분이네요. 파랑, 남색? 파랑색? 남색? 물감이고요. 모른대요, 얘도. <laughs> 그 다음에 면봉. 면봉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이 점점 빨라지고 있죠? 느끼실 거예요. <clears throat> 음식, 음식, 음식. 내가 좋아하는 음식. 제주도 갔다 와서 샀다고 하는데 이거 블루베리 맛. 이건 처음 봐. 이건 처음 봐요. 오렌지 맛이나 등등 그런 거는 많이 봤었는데 블루베리는 처음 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렌지 맛, 귤 맛 그런 거는 봤었는데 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초콜릿. <clears throat> 자, 마지막에 다다르는데요. 종대랑 백현이랑 이걸 요거로 이렇게 뜯고, 엄마야, 찢어지면 안 돼. 옳지. 옳지. 잘 뜯어졌다. 이렇게 떡메. 떡메 완전 많이 줬어요. <gasps> 이거 저번에 선물 때도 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두께샷, 두께샷. 아, 내가 좋아하는 오세훈 씨. 오세훈 오빠? 오빠? 어색하다, 오빠. <laughs> 종대랑 백현이랑 이거 예전에도 받았던 거고, 첸첸첸. <clears throat> 첸씨. 5장. 무려 5장. 이렇게 떡메 굿즈 완전 많이 줬습니다. 두께샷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마지막! 지퍼백. 7장이래요. 7장 정도 된대요. 저는 안 세어봤고요. 네, 윤수 말을 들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 동그란 거 있는 걸로 셌습니다. 동그란 거 있는 걸로 셌어요. 그랬더니 7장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교환 후기였고요. 정말 푸짐하게 주셨네요. 제가 정말 부담스러웠습니다. <laughs> 네, 정말 이렇게 푸짐하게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